그 유튜브 스타가 바로
근데 내용 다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한다.
Came over here to tell you.
안녕하세요. 탈색했어요. 오늘은 4월 16일 월요일이고요. 20일 금요일부터 시험을 쳐서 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학교에 지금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호다닥 준비를 할게요. 저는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전 수업 갔다가 끝나고 독서실에서 공부를 좀 했어요. 그리고 그 뒤에 오후 수업이 하나 더 있어서 다음 수업에 갑니다. 마치고 가는 길이요. 저는 학교 끝나고 편의점 가서 라면을 사왔는데요. 밥이 있지만 뭔가 갑자기 땡겨서 이제 라면을 먹을 거예요. 이거는 소고기 전주비빔. 삼각김밥 오랜만에 먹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홍라면 치즈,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오늘 오랜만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더니 너무 피곤합니다. <laughs> 제가 원래 시험 기간에 도서관에서 공부 안 하거든요. 원래 집에서 하는 편인데 오늘은 집에서 하면은 절대로 안 할 것 같아서 <laughs> 오늘부터는 진짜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도서관에서 죽치고 왔어요. 요즘 저의 낙은 넷플릭스를 보면서 밥을 먹는 것. 원래 밥 먹을 때 TV 같은 거 안 봤는데 너무 재밌어.
So you kissed her. So what happened after that? I came over here to tell you guys.
저는 이거를 먹고 또 과제를 해야 돼요. 내일까지 내야 되는 과제가 있어서 좀만 쉬고 과제를 하겠습니다. 빨리 와가! <laughs> 손이 안 닿아. 응? <laughs> 저는 씻고 호다닥 과제 다 했고요. 이제 과제 올려놓고 자면 됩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1시 47분. 내일 또 오전 수업이 있기 때문에 빨리 자야 됩니다. 빨리 자야 돼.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laughs> 저는 이제 과제를 다 올려놨으니까 하나가 남았긴 했는데 그거는 내일 일단 학교 갔다 와서 하는 걸로 하고요. 내일은 집에서 공부해야 되는데. 그럼 저는 피곤하니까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마미도 인사해. 안녕. 내일 봐요. 안녕. 네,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 오늘 프린트 해야 될 게 좀 많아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일찍 나가려고 하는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학교 와서 오전 수업 하나 듣고 다음 수업 가기 전에 밥 먹으러 갔었어요. 순두부찌개 완전 제 최애 음식.
밥 다 먹고 도서관 가는 길입니다.
밥 먹고 나서 시간이 좀 남아서 도서관 가서 시험 공부 조금 하다가 다음 수업에 갔습니다. 다음 수업 왔다고 말하고 있는 것 같네요. 수업 끝나고 집 가는 길. 잘 있었나? 이거 눈곱 꼈네, 눈곱. 응? 이 눈곱. 저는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이제 동생이 알바를 하는데 알바를 일찍 가서 제가 학교를 마치고 바로 집에 왔어야 되는 날이라서 집에 왔어요. 오늘은 집에서 남은 시간을 보내도록 합시다. 오늘 수업 듣는데 같이 수업 들으시는 분이 이걸 주셨어요. 편지도 주셨는데 너무 귀여웠어. 저는 이제 밥을 먹도록 할게요. 완전 맛있. 저는 옷 갈아입었고 친구랑 잠깐 아까 만나가지고 노래방 한탕 땡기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 시험 공부를 시작해봐야겠죠? <laughs> 당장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험이니까요. 메이크업 지우고 올게요. 저는 다 씻었고요. 이제부터 아까 낮에 덜 했던 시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할 게 너무 많아요.
아, 야식 야식. 어머, 동생이 알바 갔다가 제가 준 돈으로 사왔어요. 제가 사오라 해서. 응. 자, 대충 정리를 다 했고요. 지금은 새벽 3시 반입니다. 빨리빨리 이제 바로 자도록 할게요. 내일은 늦잠을 자지 않게.
오늘은 간단하게 겟레디 미 같이 해봅시다. 아이뽀 엑스퍼트 수딩 앰플이에요. 이걸 먼저 얼굴에 발라줄게요. 이건 프리메라 알파인 베리 워터리 크림. 지금 오늘 날씨가 진짜 따뜻해요. 오늘 최고기온이 몇 도라 그랬지? 26도인가? 그렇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조금 시원하게 하고 가려고요. 얘는 아이뽀 선크림. 이제 파운데이션 바를 건데 제가 요즘에 진짜 좋아하는 파운데이션 있어요. 이거 로라메르시에 플로리스 퓨전 울트라 롱웨어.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쓰는 컬러는 크림 컬러예요. 1N1. 생각보다 그렇게 밝지 않아요, 컬러가. 막상 올리면 지속력도 진짜 좋고 무너짐도 덜하고. 홀리카 원더 드로잉 스키니 아이브로우 3호 라이트 브라운이에요. 눈썹 정리를 안 했더니 지 멋대로네요, 눈썹이. 블렌드 포 아이즈 1호 체리 블라썸 페스티벌이에요. 밝은 이 핑크색 컬러 얘를 눈 위에 넓게 깔아줄 건데 이거 색깔이 진짜 예뻐가지고 제가 요즘에 daily로 거의 맨날 쓰는 섀도우예요. 가루 날림은 좀 있는데 이렇게 둥글게 한번 깔아주고 under에도 이렇게 살짝 눈 감고. 아, 오늘 낀 렌즈는 오렌즈 시크리스 아이스 그레이예요. 이건 레본의 스머지 브러쉬인데 여기다가 묻혀가지고 꼬리 음영을 줄게요. 조금 넓게 눈 앞쪽에도 살짝 얇게 주고 남은 양으로 삼각존이랑 그리고 애교살도 살짝 그릴게요. 오늘 속눈썹 좀 바짝 올릴게요. 비디비치 롱헤어 펜슬 라이너 2호 피칸 브라운이라는 컬러예요. 이거 진짜 부드럽게 잘 그려지거든요. 이렇게 눈꼬리에서 그냥 일자로 살짝만 빼줬어요. 눈 앞에도 살짝. 이글립스 뮤즈 인 섀도우 M003 비트레이라는 컬러인데요. 아이라인 경계를 살짝 풀어주면서 음영도 조금 더 줄 거거든요. 이게 아까 에뛰드 팔레트에 있었던 그 브라운 컬러보다는 살짝 더 진해요. 아이라인 이쪽으로 해서 눈 뒤끝에만. 앞에도 살짝 라인이랑 가까이. 그리고 남은 양으로 under. 베이스로 깔았던 이 컬러 묻혀가지고 한 번 더 눈 위에 컬러감을 강조를 해주면은 섀도우는 끝입니다.
언더에도 살짝 한 번 더 컬러감 주고 스틸라 키튼 카르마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주고 저는 그냥 새끼손가락으로 펴바르거든요. 붓펜 라이너로 눈꼬리를 한 번 더 선명하게 빼줄 건데 이건 이글립스 퍼펙트 드로잉 브러쉬 아이라이너 2호 드로잉 브라운. 이렇게 눈꼬리 살살 빼면서 조금 더 길게 빼주거든요. 이렇게 꼬리도 좀 더 길게 뺐어요. 에뛰드 컬픽스 블랙인데요. 아까 이 이글립스 섀도우 삼각존에 한 번 더 칠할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끝났고요. 그리고 블러셔 요거를 쓸 거예요. 3CE 페이스 블러쉬 얼루어링 컬러예요. 얼굴에 올리면 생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볼 중앙에다가 동그랗게 이렇게 바를게요. 얼굴에 올리면 완전 빨간색은 아니고 살짝 이렇게 핑크 느낌으로 올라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려줬고 오늘 립은 두 개 바를 건데 에뛰드 매트시크 립 칼라 어제보다 로제라는 컬러거든요. 일단 얘를 입술 전체적으로 넓게 깔아줘요. 이런 컬러. 얘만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예쁘죠? 근데 오늘 저는 입술 중앙에 살짝 더 진한 느낌을 주려고 슬기로운 버건디거든요. 얘를 입술 안쪽에만 이렇게 섞어 바르면 립한 느낌 나죠? 되게 조그만 발랐는데. 자, 그리고 우리의 마무리 코스 어반디케이 얘를 꼭 뿌려줘요. 특히 오늘은 또 덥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습니다. 저는 머리도 말리고 귀걸이도 끼고 왔어요. 이렇게 오늘 좀 전체적으로 white and blue look이기 때문에 귀걸이도 화이트로 꼈어요. 일단 이렇게 위에는 이런 반팔 입었는데 유니클로 제품이고요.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오늘 더워가지고 이거 입었고 생각보다 핏도 괜찮고 너무 운동복스럽지도 않고 엄청 편해가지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치마는 이런 치마인데 이게 한 정강이 중간까지 오는 길이 치마거든요. 여기 뒤에 지퍼가 있는데 허리가 밴딩 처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뒷부분에 되게 편해요. 치마 폭도 넓어가지고 활동하기도 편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요. 그러면 저는 시험을 치러 빨리 후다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이라도 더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겉옷은 그냥 이렇게 가죽 자켓 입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이걸 굉장히 잘 입고 있어요. 출발해봅시다. 이제 학교 가야 돼.
신발은 요거 선물 받은 거예요. Thanks to 해우.
완전 퍼렁퍼렁이네. 그럼 밥 먹고 있어. 금방 올게. 응. <laughs> 이거 치마 진짜 가볍고 완전 편해요. 대박적.
저는 시험 끝나고 나왔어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빨리 써가지고 당황했네.
앞에 시험 끝나고 카페에서 조금 공부하다가 집중 안 돼서 집에 왔어요. 언니 잘 있었어. 아, 재채기가 막 나나, 잉? <laughs> 아이 귀여워. 저는 집에 왔고요. 학교에 있어도 집중 안 되는 거 똑같아가지고 <laughs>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이따가 저녁에 회사 갈 일이 있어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시간도 너무 많이 비고 또 동생이 알바 가가지고 범이가 혼자 있어야 돼서 제가 왔습니다. 이제 와서 밥도 먹고 범이도 보고 놀다가 짠이 오면은 언니 갈게. 아이 예뻐 범이. 볼살. 범이 볼살. 앞발. 잘 먹겠습니다.
That job. You'll just really learn the lesson, okay?
저는 밥을 다 먹었고요. 오렌지도 먹었고 너무 배가 부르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laughs> 월요일에 시험 보는 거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별. 또 올라갈라 그러지, 범이. 응? 나와 나와. 저는 이제 회사에 가려고 합니다. 저는 회사에 다 왔습니다. 아, 더워. 미팅 끝나고 집에 갑니다. 저는 오늘 너무 피곤해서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공부는 못하겠고 편집만 조금 해놓고 자려고요. 근데 너무 배가 고프다. 이걸 어쩌면 좋냐? 이 배고픔을.
어쩔 수 없어. 우리 지금 돈이 없잖아.
아, 너무 슬프다. 저는 아침에는 물세안만 해요. 클렌징 폼은 건조해져가지고. 스킨케어하고 월요일에 볼 것들 공부도 하고 늦은 점심도 먹었어요. 일라 범이랑 산책 갔다 와서 목욕할 거예요. 아, 축축해. 털도 밀고. 범이, 물. 범이 울퉁불퉁 깎였어. 어? 집에서 밀었더니.
자기가 재밌다고 막 깎아먹고.
삼이 다 씻었어. 아이고 뽀송해졌네. 저는 봄이 다 씻기고 샤워하고 공부 좀 하다가 배가 고파서 또 이렇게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 짠!
You're a teacher, I'm a student. But would you maybe
저는 이제 잠이 오니까 자려고 합니다. 내일은 일요일인데 머리 탈색을 조금 더 하러 가요. 지금 색이 조금 애매해서 살짝 더 밝게 빼려고 탈색하러 갑니다.
이날부터 이제 본격적인 시험이 시작되는 주였는데 월요일 아침에 비가 많이 왔어요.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57분이고요. 저는 밤을 샜고, 왜냐면 시험을 두 개를 보는데 내용이 너무 많아서 밤을 샜습니다. 사실 미리 하기만 하면 밤 안 새도 되는데 미리 안 했기 때문에 자업자득이죠. 응. 아, 배고파. 저는 학교에 갑니다. 시험 보러. 안녕. 저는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20분 컷. <laughs> 그리고 이따가 또 3시에 시험 보는 게 또 하나 있어서 그것도 지금 공부를 하려고 집에 왔어요. 이것도 빨리 봐야 돼. 아, 피곤해. 시험이 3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2시더라고요. 큰일 날 뻔했어. 다행히도 좀 여유롭게 시간을 봐놨어가지고 가서 그 시험 치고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내일 있을 시험 공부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건 진짜 단 한 번도 들여다보질 않아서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제가 아무것도 오늘 못 먹기 때문에 배고파서 햄버거를 시켜놓은 상태고요. 아, 시험은 망했습니다.
봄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햄버거.
맛이 왜 이러지? 그래? 이것 봐.
햄버거 다 먹고 나서 다음날에 볼 것도 또 몰아서 공부했어요.
아침 5시 37분. 오늘도 밤을 샜네요.
저는 이거 좀 더 보다가 학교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커피나 하나 사 먹어야겠다. 망했어요. <laughs> 망할 걸 예상하고 있었지만 정말로 망했어요. 간식 사왔어요. 이거는 말린 망고. 저는 어제 밤을 새서 너무 잠이 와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자고 일어나려고요. 전 2시간만 잔다는 게 5시간을 자버렸어. 큰일 났다. 그럼 빨리 아까 덜 한 공부를 해봅시다. 맨날 라면 먹는다 요새.
엄마가 보면 머리 가렸다.
괜찮다, 시험 기간이니까. 라면! 오늘도 홍라면 먹을 거예요.
나도 한 입 줘. 이 춤 뭐야?
왜 옆에서 춤춰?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소금쟁이 춤이야?
아니야.
<laughs>
레드벨벳 배드 보이잖아 이거.
그게 어디 봐서 배드보이 춤이야. 소금쟁이 같구만. 이렇게 추는 사람이 어딨냐고. 이 소금쟁이잖아.
아니 멋있게 추고 있잖아 지금.
저는 시간이 좀 늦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씻고 잘 건데 자기 전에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밥을 한 사발이 하고.
아 좀 그만 좀 자라.
왜? 밥 한 사발이 하고 잘 거다.
내일 아침에 먹어.
싫어.
똥꼬집.
떼기.
<laughs> 짜증.
이렇게 했습니다.
I'm sorry. Dude, what are you massaging an old man for?
맨날 이 옷만 입는 것 같네. 오늘도 학교에 시험이 하나 있어서 그거 후다닥 보고 온다고 너무 아침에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laughs> 이제 내일 시험 칠 거 딱 하나 남았는데 그것만 치면은 시험 끝. 그래서 그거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게 범위가 진짜 많아요. 그거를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도 밤을 샜고요. 오늘 시험은 12시에 있는데 오늘 제가 하루 종일 바깥 활동을 할 예정이라 가지고 준비를 이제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준비 다 했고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장 출처를 알 수 없는 티, 그리고 이거 룩북에서 보여드렸던 바지예요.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한 거 한 번 더 보고 시험 다 치고 왔습니다. 저는 밥을 먹으러 집에 잠깐 왔어요. 간단하게 먹고 회사에 가는 날이니까. 회사 갔다가 저녁에 또 약속 있어서 약속 갔다가 집에 오면 끝. 그리고 시험 끝! 우와! 오늘도 간단하게 홍라면이랑 치킨. 수정 끝! 저는 이제 회사 가려고 나왔어요. 이날 회사에서 홀리카 홀리카 뷰티 클래스 있어서 거기 갔다가 저녁에 친구 만났어요. 저는 이제 약속에 갑니다.
브이로그 찍을 줄 알았더니.
찍고 있는데?
어? 어디서? 뭐?
내 폰으로.
이게?
어.
내가 사촌 언니한테 서울말 하는 걸 배웠는데 그냥 단어로만 말하면 된다고 했어.
단어로 말하면 된다고?
내가 편의점에서 치약 어디 있는지 몰랐단 말이야.
어.
치약 어디 있어요? 하지 말고 저기 치약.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낯가리네? <laughs> 답지 않다.
약간 좀 그렇다.
<laughs>
오, 밥 잘 사주는 예쁜 에바임.
<laughs>
아니면 아니. <laughs> 유튜비가 준 선물.
유튜브? <laughs>
오, 야, 너무 좋아. 니 왜 나한테 이런 거 선물해줘?
어? 그냥 한 번도 내가 뭐 선물 준 적 없다 아니야?
응, 맞아.
응.
뭐야.
<laughs> 여기 어딘지 말해줘.
여기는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에 나왔던 레스토랑이에요. 루아, 대박이다. 나 이렇게 데뷔하는 거야?
<laughs>
유튜브 데뷔.
이상하다고. 나는 자꾸 이정재 장발 나와서 웃겨 죽을 뻔했다고.
총알이 두 개지요.
<laughs>
왜 이정재 예뻤는데? 약간 멋진 언니 같았어. 약간 근데 니 지금 머리 색깔만 바꾸면 이정재 스타일 아님?
그렇긴 한데. 진짜 그러지 마. 이정재 씨는 커리 헤어잖아.
맞아. 총알이 두 개지요.
<laughs> 언니 사진 찍는다고 안에 들어갔어요.
실례하겠습니다. 버섯 크림 파스타 어디로 드릴까요?
아, 여기 주세요.
내 거 자주 보나? 어. 아, 진짜? 네 아는 사람 많음. 그 유튜브 스타가 바로 내 친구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한다. 그 신한은행 찾다가 너무 반가워서.
집 가는 길 피곤하다. 영화도 보고 인피니티 워 봤는데 오늘 밤새고 막 너무 피곤해가지고 잤어요. <laughs> 근데 내용 다 알아. <laughs> 주요 장면마다 깨서. 저는 집에 왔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 내일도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일찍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날은 내일도 새로 받고 친구들 만나서 뚝섬 놀러가는 날이라서 뚝섬 유원지에 가는 길이에요. 가서 라면도 끓여 먹고 과자도 먹고 강가에 앉아서 그렇게 얘기 조금 하다가 집에 왔던 것 같아요. 저는 한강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편집 조금 하고 오늘은 잘라고요, 일찍. 불금이지만 그냥 잡니다. 저는 아까 수업이 있어서 학교 갔다가 집에 왔고요. 제가 그동안 시험기간이기도 하고 되게 일도 많고 바빠가지고 동생이 맨날 산책을 갔어요, 봄이랑. 그래서 오늘은 저랑 진짜 오랜만에 가거든요. 동생은 지금 알바 가고 없고 봄이랑 같이 산책을 나가려고 합니다. 이거 바지 제가 지난번 겟레디미에서 보여드렸죠? 이거 진짜 완전 쭉쭉 늘어나고 편해가지고 그냥 다닐 때 아무 때나 입고 다니고, 그리고 이거 안에는 이런 탑인데 소재도 엄청 가볍고 얇아가지고 땀도 흡수 잘 되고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이거 겉옷은 진짜 얇은 건데 이게 나시라서 이것만 딱 걸치고 나가기 좀 그래서 <laughs> 왜 봄이? 그래서 이거 겉에 걸치고 이렇게 나가려고 합니다. 봄이 빨리 나가고 싶지? 산책 갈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말하겠다, 말하겠어. 기다려봐. 목줄 자야지, 일로와. <laughs> 일로 가자. 짠이 만나러 가자, 짠이 만나러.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귀여워. 산책 나왔어, 언니랑. 아, 귀여워. 봄이, 봄이, 봄이.
궁뎅이.
봄이 궁뎅이 마음대로 찍어.
발 닦고 목욕하자. 아이고 숨차, 아이고 숨차.
물 먹고 싶다, 봄이 지금.
응. 봐봐. 좀 보여줘. 아이고 울퉁불퉁해. <laughs> 이 뭔가 이거. 울퉁불퉁. 니가 가만히 안 있으니까 울퉁불퉁해지잖아. 근데 아직 목욕이라는 관문이 남았다. 우리 짠이 오면 목욕하자잉. 빨리 밥 먹어. 밥 먹어. <laughs> 못내미. 밥 먹어, 못내미. 밥 먹어. 우리 다시 섰어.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누가 털을 그렇게 깎아놨어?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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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laughs>